참좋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순절 묵상 스물세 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이고요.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상당히 유명한 본문입니다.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이토록 어렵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부자 청년은 유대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율법들을 잘 지켜냈습니다. 십 계명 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를 굉장히 잘 지켜냈습니다. 이는 대인관계에 대한 십 계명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청년의 이야기에 대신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신이 계명을 완전하게 지켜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청년에게, 자신감 넘치는 청년에게 예수님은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완전함을 추구하는 청년에게 너가 온전하여지기를 원한다면 너의 삶의 결과물, 너의 삶을 버티게 했고 너의 삶을 지탱했던 굉장히 큰 방패막인 너의 모든 재물을 처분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청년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완벽하게 지켜냈다라고 주장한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완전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청년은 완전함 그 자체이신 예수님 앞에서, 물론 그 청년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보다 한 선생님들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그 예수님께 자신은 완전한 삶을 살았음을 어필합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고 한 그의 첫 질문은 겸손하게 자신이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묻고 그 방법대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이야기 같지만 자신의 행위가 자신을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이 묻어나는 질문이죠. 그런 청년에게 예수님은 청년의 질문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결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일 절을 통해 그 청년에게 계명을 지킬 때 필요한 정신을 요구하십니다. 바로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부유한 청년은 영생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 하지만 그 일에 앞서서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이라는 사실 앞에서 망설이고 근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가 이 청년처럼 우리의 소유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그분의 뜻을 펼치고자 하실 때 자유롭게 그리고 온전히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당신이 부유하면 부유할수록 하나님은 당신을 더 기뻐하십니다 라고 말하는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게끔 교육받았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의 일부 내용은 이러한 내용을 뒷받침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제대로 읽어내지 못해서 나온 사람들의 생각이 만들어낸 가정이며 추측입니다. 부는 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한 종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질의 부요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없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은 애석하게도 손에 있는 부귀를 놓치는 것을 정말 어려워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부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 소유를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라 하실 때 즉시로 순종할 수 없는 그 청년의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쟁취한 우리의 귀중한 소유물과 보물들, 우리의 물질들, 우리의 부요함들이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내 소유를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은 보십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또 육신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부유함이 주는, 돈이 주는 달콤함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가치에 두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돈이 주는 기쁨, 돈이 주는 달콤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즉시로 순종하지 못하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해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도와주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의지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소유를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기쁨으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드린 것보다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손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기꺼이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하나님 앞에 되돌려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